안녕하세요. 곰빌딩입니다. 오늘은 서초구 서초동 소재 대로변 건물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본 매물은 지하철 이 호선, 삼 호선 환승역인 교대역 십사 번 출구 바로 앞에 위치한 건물로 왕복 칠 차선 약 삼십 미터 너비의 서초중앙로 대로변을 접하고 있어 가시성이 매우 좋고 차량 접근성이 우수하며 대중교통 이용이 편리합니다. 본 매물은 지하 이 층부터 지상 십이 층 규모의 올근생 건물로 상층부까지 반듯한 구조이며 내외관 컨디션이 깔끔한 글라스 외관 건물입니다. 특히 본 매물은 일반 상업지역에 위치한 대로변 초역세권 건물로 유동인구가 끊이지 않는 입지이며 현재 우량 임차인으로 구성되어 관리비 포함 월 임대 수익이 약 팔천백칠십만 원으로 공실 없이 안정적으로 임대 운용 중입니다. 본 매물이 위치한 서초동 일대는 교통이 좋고 인프라가 발달된 지역이며 서초동 법조타운의 영향으로 법무법인, 세무법인 등 업무용 오피스 및 사옥이 밀집하였고 먹자 상권이 발달하여 교대역 사거리를 중심으로 유동인구가 많고 임차 수요가 풍부합니다. 마지막으로 본 매물의 정보를 정리하면 일반 상업지역, 교대역 도보 일 분 이내에 위치한 건물로 약 삼십 미터 도로를 접하고 있으며 대지 면적은 약 팔십구 평, 지하 이 층부터 지상 십이 층 규모이고 최종 매매가는 삼백오십억 원입니다. 강남 서초 빌딩 중개 전문 부동산 중개법인 신화의 곰빌딩팀은 빌딩 매매 컨설팅 접수 및 예약 방문을 환영합니다. 또한 방문 상담 시 광고에 없는 숨은 매물들을 소개받으실 수 있으니 많은 연락 부탁드립니다.